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고의 원인과 사고에 대한 시시비비를 가리는 데 활용되는 블랙박스.
이거를 왜 그러냐면
각종 사고 현장에서 유용하게 쓰이면서 국내에서 큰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 교통문화에 큰 변화를 가져온 블랙박스의 모든 것을 알아봅니다.
어우, 다양하네요.
2012년 현재 우리나라 자동차 등록 대수는 약 1,870만 대.
아, 엄청나구나.
늘어난 자동차 숫자만큼 교통사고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요. 아슬아슬 위험한 사고의 순간에 확실한 목격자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 바로 블랙박스입니다.
어머. 어.
최근 그 중요성이 인식되면서 블랙박스 이용자 또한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음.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이 국내에서는 교통사고가 선진국에 비해서 많이 일어나는 편입니다. 가장 또 큰 문제 중에 하나가 가해자, 피해자를 혼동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가장 객관적인 자료를 제공할 수가 있고요.
2008년 6만 5천 대였던 판매 대수는 점차 증가해 올해는 약 200만 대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와.
그렇다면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블랙박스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이쪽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다 블랙박스고
현재 시중에는 다양한 종류의 블랙박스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최근 판매량이 점차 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TV에 선전도 많이.
음.
인터넷으로나 매장에서도 손님들이 많이 늘었죠. 어떻게 보시면. 한 달에 한 50, 60명 정도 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만큼이나 블랙박스는 또한 다양한 기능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전방만을 녹화하는 원채널에서부터 전후방을 녹화할 수 있는 투채널,
음. 어허.
다양하게 있군요.
그리고 전후, 좌우 방면 모두 녹화가 가능한
그렇습니다.
음흠.
4채널까지 출시되어 있습니다. 최근엔 500만 화소에 이르는 고화질의 full HD급 영상도 지원하는데요. 고성능으로 사고 현장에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하나의 경향은 또 택시회사 같은 물류나 아니면 운송회사가 많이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운전자들이 좀 더 에코드라이브 같은 친환경 경제운전, 특히 본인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좀 더 조심을 한다는 부분들도 하나의 긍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은 좀 더 강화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음.
이곳은 서울의 한 택시 회사. 블랙박스를 가장 많이 활용하는 곳이 물류 운송회사인 만큼 이곳에서도 블랙박스를 쉽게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 회사의 모든 택시에
아, 모든 택시에 탑재되어 있군요.
네.
블랙박스가 장착돼 있었는데요.
사고가 발생했을 때에 누가 잘했는지 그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없었는데 이 블랙박스가 설치됨으로 해서 그런 부분의 근거 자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를 장착한 후 실제 현장에서 톡톡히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블랙박스를 통해서 확실하게 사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과실 부분이 적어지고 그런 관계로 사고 비용도 사실 감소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렇겠죠.
억울한 경우가 줄겠죠.
사고 당시의 모습을 생생하게 녹화해 과실 여부를
맞아요.
어휴.
밝혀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서울의 한 대학. 이곳에서 30년 동안 자동차를 연구해온 오재영 교수. 하지만 자동차 전문가도 사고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차가 갑자기 쌩 하고 나가니까 브레이크를 딱 밟는데도 안 되니까 브레이크 안 듣네? 라고 순간적으로 마음속으로 하면서 아, 죽었다!
어,
라고 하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아찔한 순간이네요.
사고 당시의 CCTV와 블랙박스 영상인데요. 커브를 돌더니 갑자기 급가속하는 차량, 그대로 기둥에 부딪힙니다.
어머.
어휴.
어휴.
사고 당시에 자료를 제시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 당시에 사고 당시의 운전 상태, 그다음 차량의 속도, 차량 속도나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밟았냐 안 밟았냐 여부를 CCTV와 블랙박스를 통해서 저희가 증명 자료를 만들어서 소비자원에 제출했고,
블랙박스 영상은 이렇게 사고 당시의 상황을 증명할 수 있는 소중한 자료가 됩니다. 사고 상황을 과학적으로 분석해 진실을 가려내는 데 활용되는 블랙박스.
그럼 차량의 이상이 아니면 그런 정도의 가속으로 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런 면에서 우리가 블랙박스의 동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차량의 속도를 우리가 제시해 줄 수 있다고 한다면 아마 급발진에 대한 그 원인의 여부에 대해서 잘 밝혀질 수 있는 하나의 좋은 증거 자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겠네요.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급발진 사고, 블랙박스는 급발진 사고 증명에도 활용됩니다.
우와.
경기도 성남의 한 블랙박스 생산업체. 이곳에서는 고성능의 블랙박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보편화되면서 다양한 기능을 보유한 블랙박스를 찾는 사람도 많아지는 추세인데요.
기존의 블랙박스가 주행 영상을 SD 메모리 카드에 저장을 해서 나중에 SD 메모리를 꺼내서 PC나 노트북에서 사고 순간의 영상을 확인하는 제품이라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를 내장을 함으로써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사고 순간의 영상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연동이 가능합니다.
와이파이를 이용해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한 거네요.
그렇죠.
제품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고가 날 경우에 자동으로 동영상이 스마트폰으로 전달이 되고요.
어.
스마트폰에서는 실시간으로 현장에서 사고 순간을 확인을 하면서 정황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처럼 이용자들의 편의를 고려한 고성능의 제품들이 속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차량의 전체 모습을 볼 수 있는 4채널 시스템의 블랙박스인데요. 다채널 주행 영상 뷰어가 가능합니다.
다 보여요.
운전이 익숙치 않은
또 기술 수준이 높아지면서 메모리 기능도 강화되고 있고 또 카메라 기능도 확대되면서 나름대로 다목적 뿐만 아니라 또 우리나라의 수출 품목의 효자 종목으로서도 작용할 수 있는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세계 시장에서 기술, 또 다양한 종류, 또 상품성 이런 것들은 상당히 무장되어 있기 때문에 국산 블랙박스의 위상은 점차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가장 객관적인 목격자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블랙박스. 앞으로도 국내 블랙박스 시장의 무한한 발전을 기대해봅니다.